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아들에게는 아무 말 못하고 며느리만 혼내던 시모가 며느님에게 응징을 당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 결혼 6년차 셋째 아이 출산한 지 2달 조금 안 된 여자입니다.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남자는 바깥일, 여자는 가사와 육아 이렇게 구분지어 늘 말씀하시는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느 사연처럼 시부모님과 연 끊고 살 것도 아니고 해서 지금까지는 내내하며 살았는데 얼마 전에 저도 모르게 시어머니에게 대들게 되었네요. 그 일로 신랑과 크게 싸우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신랑은 어머님께 화를 냈어요. 신랑이 제 편에 서서 있는 것을 보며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아들 셋의 엄마로서 훗날 저도 며느리를 보게 될 텐데 하는 마음에 어쩐지 씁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지방에서 병원을 운영하는 집의 딸로 자랐습니다. 지금도 친정아빠는 병원장이시고요. 저는 서울에서 대학을 나오고 직장을 다니다가 신랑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아버님 연금으로 살고 계시고 강남의 아파트에 사세요. 신랑의 직업은 자세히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전문직이세요. 월 800 정도 수입이 있지만 저희 집이 전세라서 전세대출로 신랑 수입의 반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생활하면서 고정지출이 160 정도 나가요. 지금은 셋째가 어려서 도우미를 쓰고 있는데 모든 지출을 하고 나면 신랑 월 수입이 빠듯한 상황입니다. 신랑은 게임 중독이 심하고 담배를 많이 피워요. 주말에는 핸드폰과 TV를 보며 하루 종일 널브러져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생활 습관도 정리정돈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애가 셋이어도 신랑은 집안일 도와주는 거 없었습니다. 바라지도 않았고요. 신랑이 집안일 중에서 딱 하나 했던 것이 있는데 쓰레기 분리수거는 해줬습니다. 신랑이 장점이라면 장점일 수 있는 것은 아이들은 끔찍하게 여기고 예뻐하는 것과 가정적이고 가끔 요리 프로에서 본 것을 따라하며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 정도였습니다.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별로인 신랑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만족하며 살고 있어요. 친정은 지방 멀리 살아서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아빠 수입이 수입인지라 제가 첫째 낳고 일 그만둔 이후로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직 일흔도 안 되셨는데 정말 고리타분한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TV 프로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요리를 해준다거나 청소를 함께 한다거나 하는 장면이 나오면 저게 밖에서 일하느라 고생하는 남편이 해주는 음식 받아먹으면서 여자가 좋아하는 것이 양심이 있는 거냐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시댁과 저희 집이 멀지 않아서 거의 주말마다 시댁을 방문해요. 어머님은 신혼 때부터 제가 신랑 밥은 잘 챙겨주는지 집안 살림은 잘하고 있는지를 무슨 경찰이 범인 취조하듯이 묻곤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남자는 바깥일만 열심히 하면 되고 여자는 집안일과 육아를 전담해야만 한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하셨어요. 근데 어머님 말씀이 앞뒤가 안 맞는 것이 신혼애를 시댁에서 만나면 가끔 신우 남편이 설거지도 하고 그러는데 어머니 말씀대로라면 사위가 설거지하는 것을 어머님이 기겁을 하고 말려야 하잖아요. 근데 전혀 말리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어머님은 신랑을 키울 때 물 한 잔도 떠다 주며 귀하게 키웠다는 말씀을 하시곤 했습니다. 둘째 낳고 얼마 안 되어서 제가 젖몸살을 심하게 앓았는데 그때 주말에 정말 신랑이 딱 한 번 설거지를 해줬어요. 애석하게도 그 시간에 어머님이 초인종을 누르셨고 신랑이 고무장갑을 낀 채로 문을 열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놀란 표정으로 들어오셔서는 저에게 신랑 집안일 시킨다고 심하게 뭐라고 하셨어요. 제가 애 낳고 얼마 안 되었고 몸살이 심하게 나서 그렇다고 변명할 가치도 없지만 변명을 했는데 어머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신랑 키울 때 물 한 잔도 떠다 주며 키웠다는 말씀과 함께 신랑에게 집안일을 시켰다고 저를 혼내셨어요. 저도 할 말을 못하고 사는 성격은 아닌데 어머님과 안 보고 살 각오까지는 되어 있지 않아서 네, 알았어요. 한마디 하고 말았습니다. 신랑은 옆에서 어머님에게 설거지가 뭐 대수냐고 하며 와이프가 몸이 안 좋으면 내가 할 수도 있지 뭘 그러시냐고 했거든요. 신랑에게는 뭐라 하시지 못하시는 건지 안 하시는 건지 신랑의 그 말에는 아무 말씀 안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시어머니는 항상 노심초사하시며 사셨습니다. 신랑이 집에서 혹시라도 집안일 할까봐요. 젊으셨을 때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머님도 그렇게 집안 살림을 완벽하게 도맡아 하시지는 않으세요? 어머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치자면 어머님도 아버님 삼시세끼 완벽하게 차려드려야 하고 집안일도 어머님이 아버님께서 전혀 하시지 못하도록 하셔야 하잖아요. 지금은 시댁에 빨래 건조기가 있기는 하지만 빨래 건조기 사기 전에 제가 아버님이 베란다에서 빨래 널고 계시는 거 몇 번 봤거든요. 그러면 저희 시어머니 내로남불 아니신가요? 신랑 집안일 하는지 눈에 쌍심지를 켜고 감시를 하시면서 당신은 당신 남편 집안일 하도록 한 것이잖아요. 사람이 누군가를 교육시키려면 자신부터 그것을 제대로 하면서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것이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는데 정말 아이가 셋이 되고 나니 신랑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얘기를 안 해도 큰아이와 둘째를 일찍 퇴근하면 씻겨주기도 해요. 그리고 주말에 첫째, 둘째에게 볶음밥을 해서 먹이기도 합니다. 제가 셋째를 낳고 둘째가 아직 두 돌이 안 되어서 신생아인 셋째에게 다가오는 것을 좀 두려워했어요.
둘째가 장난감으로 셋째의 얼굴을 콕콕 찔러보는 행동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둘째 나이의 아이들은 아기를 인형으로 인식한다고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둘째를 경계하는 행동을 했더니 그 어린 둘째가 저의 눈치를 보더군요. 저도 마음이 아팠지만 둘째가 셋째 눈이라도 찌를까봐 어쩔 수 없이 둘째가 셋째에게 가까이 갈 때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신랑이 둘째도 한참 엄마의 손이 필요할 나이인데 셋째에게 엄마의 사랑을 뺏긴 것 같다며 상당히 마음 아파했어요. 그래서 신랑은 쉬는 날마다 첫째와 둘째를 데리고 시댁에도 가고 밖으로 돌아다니기도 했습니다. 아빠와의 체험학습이 시작된 것이죠. 신랑이 아직 철은 좀 없지만 자식 사랑은 정말 대단한가 봐요. 둘째 기저귀와 분유 등 먹을 것들과 첫째 여벌옷까지 가방에 챙겨 두 아이를 데리고 청계천도 가고 교보문고도 가서 구경도 하고 수색역에 가서 기차 목욕하는 것도 보여주고 그랬습니다. 첫째와 둘째가 장난감의 대부분이 기차일 정도로 기차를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일주일에 단 하루라도 신랑이 아이 둘을 데리고 나가주면 저는 그만큼 편해서 신랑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머님은 탐탁치 않게 생각하셨나 봐요. 힘들게 일하는 신랑 쉬는 날에 쉬지도 못한다면서 저에게 볼멘 소리를 하시곤 했어요. 그런 얘기는 신랑에게 직접 전화를 하시던가 했으면 좋겠는데 꼭 그걸 저에게 말씀하셔서 제가 신랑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시킨 것처럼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랑은 첫째와 둘째를 데리고 돌아다니면서 아이들과 더 친해지는 것 같다고 좋아했거든요. 그전보다 아빠를 더 잘 따르는 아이들을 보면서 피곤한 신랑이 아이 둘을 데리고 한참을 밖에 돌아다니다가 퀭한 눈을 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모습을 보고 제가 감동이 되어서 눈물이 날 뻔한 적도 있을 정도예요. 이때 아니면 신랑과 아이들이 이렇게 멤버십을 키울 기회도 없을 것 같은데 어머님은 이런 좋은 것을 도대체 왜 하지 말라는 것인지 정말. 얼마 전 주말에 신랑이 아이 둘 데리고 키즈카페에 간 날이 있었어요. 키즈카페 주차장에서 주차하다가 차를 살짝 긁어서 수리 맡기고 아이들과 놀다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날 신랑이 아이들을 또 데리고 나가서 놀다가 시댁에 가서 저녁을 먹는데 큰아이가 토하고 열이 나고 했는데 신랑이 시부모님께 키즈카페에서 감기를 옮아온 것이 아닌가 하고 말했대요. 근데 시어머니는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화난 목소리로 너 무슨 생각으로 남편한테 애 둘을 맡겨서 키즈카페를 보내니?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제가 보낸 게 아니라 애 아빠가 가고 싶다고 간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죠. 남편이 간다고 하면 말려야지 그걸 왜 보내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애 아빠 제 말 안 들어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어머님은 큰 소리로 난 우리 아들 혼도 한 번 안 내고 물 한 잔도 떠다 먹이며 키웠다. 우리 아들이 그 정도 버는데 힘들면 사람 쓰지 왜 바깥 일하느라 힘든 애를 부려먹니? 너도 일하고 사는 거 아니잖니? 그럼 여자가 내조를 제대로 해야지 왜 남편을 집안일에 신경을 쓰게 만들어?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 외에도 다다다 하셨는데 대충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 정말 소리 지르면서 대들고 싶었습니다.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서 최대한 차분하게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애들 셋이랑 전쟁 같은 하루하루 보내고 있고 2시간 간격으로 깨는 신생아 아이에다가 애들 한참 아플 때라 아프면 밤새고 산후조리 같은 것은 꿈도 못 꾸고 산다고요. 그런 저에게 내조라는 말이 나오시냐고 따지듯이 여쭤봤어요. 이 얘기를 할 때는 저도 모르게 복받쳐 올라서 언성을 좀 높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이런 얘기 아들에게는 못하시면서 왜 저한테 하시냐고 따졌습니다. 어머님이 신랑 귀하게 키운 만큼 저도 저희 부모님이 귀하게 키웠다고 말씀드렸어요. 신랑은 박봉의 공무원 아들이었고 저는 집에 일해주는 사람만 몇 명이 있던 병원장 딸이었는데 누가 더 귀한 대접을 받고 자랐을지는 뻔한 것이 아니겠냐고 했습니다. 사실 지방 병원장이 집에서 일하는 사람 몇 명을 둘 정도는 절대로 아닙니다. 저희 엄마가 살림 다 하셨죠. 그리고 저 아빠가 병원장이어도 하나도 귀한 대접 안 받고 지방에서 산으로 들로 놀러다니면서 흙투성이로 자랐거든요. 하지만 어머니께 말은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 저희 부부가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신랑을 혼내시라고 했습니다. 친정부모님이 귀하게 키운 제가 시댁에서 이런 대접을 받고 있는 것을 알면 저희 부모님이 어떤 행동을 하실지 모른다고 말씀드리며 여태까지는 참았지만 이제는 못 참겠다고 했어요. 아무 말씀도 안 하고 계시길래 오늘 신랑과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10분 뒤에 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지만 안 받아버렸어요. 신랑이 들어오고 어머님과 통화한 내용을 전부 얘기했더니 믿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이 자기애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니 저에게는 왜 그러냐고 전화해야겠다는 거 제가 말렸는데 전화를 하더군요. 어머님께 신랑은 내 새끼들 내가 이뻐서 쉬는 날 데리고 돌아다니는 것인데 그걸 왜 며느리에게 화를 내실 일이냐며 따졌습니다. 아버님은 신랑과 캐치볼 한번 해준 적이 없었는데 신랑은 어렸을 때 친구들이 아빠랑 재밌게 놀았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게 그렇게 부러워서 자기는 아이들과 잘 놀아줄 것이라고도 말했어요. 그런 것을 다 떠나서 와이프 힘들면 남편이 도와주고 할 수도 있는 것이라고까지 말하고는 전화를 끊더라고요. 신랑이 참 답답할 때가 많았는데 어머님과 통화하는 것을 보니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제 어머님 마음 깊은 곳에 진심을 알게 된 이상 서서히 멀어지려고요. 그냥 최소한의 도리만 하고 시댁 가서 생글거리는 짓 안 하려고 합니다. 혹시 어머님이 잘못을 인정하고 저에게 다가오시려고 하신다면 한동안 튕기다가 마음을 열 생각입니다. 여태까지 봐온 어머님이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지만요.
예전에도 제대로 된 시어머니는 아무리 며느리 마음에 안 들어도 그 화살 아들에게 갈까봐, 시댁으로 돌아올까봐 며느리에게 함부로 못했다던데 어머님은 무슨 생각으로 저에게 이렇게 해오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여기에 이렇게 글로 하소연하고 나니 좀 개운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제 글 읽어주신 모든 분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에 대해 화가 날 때는 내 잘못을 지적해서 화가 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의 내로남불에 화가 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쓰니님, 잘하셨습니다. 아이 셋 키우는 애국자 부부 응원하겠습니다.